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를 의지하여 싸우라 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유다인을 멸절시키려는 그 하만의 계획이 예, 니산월, 그러니까 우리나라 달력으로 보면 일월입니다. 일월 정월, 어, 일월 십삼일에 예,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을 멸절시키라는 조서들, 예, 조서가 각 나라 언어 문자로 예, 만들어져서 역졸들에게 예, 전해지고, 예, 전해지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 멸절 시기가 언제냐면 일 년, 딱 일 년 만인 열두 달째 십이월 십삼일, 어, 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일 년이 일 년 후로 잡는 이유는 아마도 이 인도서부터 구스, 아프리카 땅까지 그 넓은 페르시아 제국에 다 그 소식이 전하게 되어지려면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예, 그 계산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 조서가 각 지역에 전달될 때마다 여러분, 그곳에 살고 있는 유다인들은 어땠을까요? 예, 유다인들은 참, 예, 자, 자기들에게 이제 죽음이 닥치는 일이니까 엄청난 혼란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전달된 곳은 바로 그 궁이 있는 그곳 수산 궁이었을 거예요. 수산성이었을 거예요. 그랬을 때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예, 어지럽다. 대혼란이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소식을 듣, 듣게 되어지는 사람, 점점 점점 전국으로 그 소식이 퍼져나갈 때마다 그 지역의 많은 그 유다인들에게는 정말 대혼란이 예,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겠죠. 그래서 모르드개도 그 소식을 듣자마자 대성통곡하며, 예, 재를 온몸에 뿌리며 옷을 찢고, 예, 그렇게 난리, 예, 법석을 떨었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죠. 자, 그런데, 자, 그런 대혼란이 일어난 난 이후 이 개월 십 일, 이 개월 십 일 후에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대역전시켜 버립니다. 예, 그래서 다시 모르드개를 통해서 새 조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유다인들을 살리라고 하는, 예, 살리는 조서이죠. 예, 이 조서가 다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각 나라의 언어와 문자로 만들어지고, 그래서 역졸들에게 예, 맡겨져서 또 이제, 예, 또 나가요.
예, 소식을 전하러 나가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 좀 특별한 게 준말을 사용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냥 왕궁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말, 그 말을 사용했다라는 말이 첨가되었어요. 자, 왜 그랬을까요? 자, 지금 이 개월 십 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어요. 전국에 그 소식이 다 다르려면 일 년이 걸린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개월 십 일이 지금 늦춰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따라잡아야 되잖아요. 지금 십이월 십삼일에 완전히 유다인들을 다 죽이라고 하는, 어, 그런 조서가 먼저 떠났으니까 그거 잡아내려면 예, 더 빨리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급한 상황이었단 말이죠. 어, 자, 그래서, 어, 이제 역전이 된 거예요. 그 소식이 또 전달되는 어, 되, 그 지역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 오늘 십칠 절에 보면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자, 역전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개월 십 일 만에, 예, 이 개월 십 일 만에 이제 대혼란이 일어났다가 이제 대기쁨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그 소식이 수산궁으로부터, 수산성으로부터 이제 점점 점점 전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게 되어진 거죠. 그랬을 때 그곳에서 대혼란이 일어난, 우리는 이제 죽었구나라고 하는 그 마음에서 이제는 우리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그 기쁨으로 완전히 바뀌어져 전국으로 이제 퍼져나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우리가, 어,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왜 이 개월 십 일 만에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왜 그러냐면 하만의 계획이 실행되어져서 그, 소, 그 조서가 출발한 날이 일월 십삼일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그 하만의 그 만행이 폭로가 되어진, 그 에스더에 의해서 폭로가 되어진 날이 일월 십육일입니다. 그러니까 실행의 시, 조서가 시작, 조서가 떠난 날, 떠난 날로부터 한 삼, 삼 일 정도 후에 이 하만의 계획이 폭, 어, 그, 그 만행이 폭로가 되어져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하만이, 예, 오히려 죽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니 그러면 빨리 일월 십삼일 날 떠났고 일월 십육일 날 만행이 예, 폭로가 되어졌고 그래서 하만이 죽임을 당하고 뭐 등등 했다면 빨리빨리 해가지고 빨리 조서를 예, 보내야 되는데 이 개월 십 일이라고 하는 그 시간 후에 예, 조서가 꾸며지고 만들어져서 떠났단 말이에요. 이게 이상하잖아요. 자, 그런데 자, 이 개월 십 일 하면 날짜로 세, 어, 세보면은 며칠 정도 되는 거죠? 칠십 일. 그죠? 약 칠십 일 정도예요. 자, 이 칠십 일이라고 하는 이 숫자가 우리에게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자, 뭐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어, 다시 예, 돌아올 것이다. 다시 구원받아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레미야를 통한 예, 그 예언이 몇 년이라고 그랬어요? 칠십 년. 이게 뭔가 구원에 대한 의미가 그 안에 있지 않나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구원의 시간. 그러니까 우리에게 의미로 그런 것을, 어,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의 그 소식이 전달되어지는 거죠. 전달되어지는 거죠. 그 소식을 듣는 사람들은 이제 이전에 나는 죽었구나라고 하는 대혼란에서 나는 이제 살아났다라고 하는, 구원되어졌다라고 하는, 예, 그런, 예, 그런 소식으로 전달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소식을 우리는 무슨 소식이라 그러죠? 기쁜 소식. 기쁜 소식을 또 다른 말로 무슨, 뭐라 그러죠? 복음. 복음이 기쁜 소식 아니에요? 그죠? 복음. 여러분들 우리 이것을, 어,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게 만드는 일이죠. 새 조서, 새 조서가 꾸며져서 그 조서가 전국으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그 조서는 바로, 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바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조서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우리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기쁜 소식. 그 기쁜 소식이 바-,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예수를 믿는 자, 누구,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는다면 멸망치 않고 예, 영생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예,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 생각 한번 해봐요. 어, 이전에 정말 어, 죽이라라고 하는 조서가 떠났고 그 칠십 일 만에 예, 다시 새 조서가 만들어서 살리리라라고 하는 그 조서, 예, 조서가 떠났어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만약에 그 새 조서를 딱 듣게 되어졌을 때 사람들이요, 안 믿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 안 믿는다면 결국은 멸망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 멸망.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기쁜 소식, 바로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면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그 기쁜 소식을 보내주셨는데 그것을 믿지 않고, 그 예수를 믿지 않고 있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구원을 얻지 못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왔어요. 기쁜 소식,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기쁜 소식이 왔단 말이에요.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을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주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고 예, 살아야 됩니다. 그를 믿지 아니하고는 우리에게 구원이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아주 특이한 내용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조서는요, 이 조서는 살리라라고 하는 조서가 아니에요. 무슨 뜻이냐면 이전에 나간 조서는 이전에 나간 조서는 유다인들을 다 잡아 멸절시켜라. 뭐, 하, 뭐 아버지든 어머니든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뭐 자녀든 여인이든 누구든지 간에 다 멸절시켜라 라고 하는 그런 조서였어요. 자, 그런데 이 두 번째 나간 조서는 그 유다인들 죽이려고 하는 그 유다인들을 다 살려라, 이전 것을 무효로 시켜라, 이런 조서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어떤 조서였는지 아십니까? 십일 절 십삼 절을 보십시오. 십일 절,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라고 되어 있어요.
스스로 생명을 보호. 그러니까 이 조서가 들리는 순간, 들리는 순간 어떻게 하라고요? 스스로 생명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조서를 믿고, 아, 새 조서가 왔으니까 이 조서를 믿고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싸우란 얘기예요. 예, 싸우란 얘기예요. 살리라, 가만히 있으면 살리라, 그게 아니고 이 조서가 도착하는 즉시 준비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과 싸우라, 싸우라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또 보세요. 이 조서 초본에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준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원수를 갚게 한다라고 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 이 조서가 도착하자, 도착할 때에 이 조서, 어, 그 조서는 살리라, 가만히 두어라, 그들을 죽이지 말라, 이런 조서의 내용이 아니라, 예, 싸워서 이겨라, 이 조서였어요. 자, 왜 그러냐면 법적으로요, 왕이, 왕이 무슨 조서를 꾸며가지고 전국에 에, 이렇게 에, 전달을 하면 그 조서는 어떤 일이 있어도 바꿀 수가 없었어요. 예, 바꿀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예, 이전의 조서도 왕의 조서였잖아요. 그러니까 바꿀 수가 없었어요. 예, 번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신 어떻게 했냐면 맞서 싸워서 이겨라, 이렇게 에, 모르드개가 다시 만들어서 예, 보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기쁜 소식으로 전해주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구원의 소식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은 구원 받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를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맞서 싸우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갈등의 삶이, 삶을 살잖아요. 계속 사탄의, 사탄 마귀의 공격을 받잖아요. 유혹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어, 삶의 어려움을 당하고, 또 마음의 에, 상처를 받고 등등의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육신의 문제, 마음의 문제, 영적인 문제로 계속 공격을 받고 있어요. 자, 그럴 때에 우리는 그 기쁜 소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떻게 해야 돼요?
맞서 싸우는 거죠. 그게 바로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예, 가만히 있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믿음의 싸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맞서 싸워서 승리해야 되는 거죠. 왜? 우리를 자꾸만 쓰러뜨리려고 해요. 마음을 상하게 만들어서 믿음으로부터 떠나게 만들고, 육신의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우리를 바쁘게 만들고 피곤하게 만들고, 예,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들려고 무진 애를 쓰는 존재가 바로 사탄 마귀란 말이에요. 그럴 때에 우리가 바로 기쁜 소식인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나를 그 믿음에서 떨구려고 하는 그 사탄 마귀와 싸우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강해져야 돼요. 믿음에서 더 강해져야 돼요. 그리고 더 우리는 싸워서 능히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믿음의 싸움에서 결코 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